네.
자, 우리 조명섭 씨도 소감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요즘에 떠오르는 스타입니다.
어, 그러게요.
복장이 예.
예, 굉장히 무겁네요, 이게. 안녕하십니까. 신인 가수 조명섭입니다. 반갑습니다.
와.
예, 제가 이 자리에 정말 꿈속에나 있는 것 같습니다. 예, 그리고요, 예, 저를 이 자리에 서게끔 또 노래를 다시 하게끔 도와주신 우리 노래가 좋아의 김진환 PD님과 또 많은 작가님들과 또 스태프님들께 감사드립니다. 또 그리고 네, 저를 길러주시고 또 키워주신 저희 할머니와 엄마께 감사를 드리고요. 또 무엇보다도 하나님께 이 영광을 크게 바칩니다. 예, 앞으로도 더 좋은 가수가 될 수 있도록 많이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명섭 씨, 명섭 씨. 아, 우리 아직 잘 모르시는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그
네.
네. 그래요.
21살인데
저도 깜짝 놀랐어요.
맞아요.
예, 현인 선생님 노래, 뭐 남인수 선생님 노래 이렇게 옛날 가요를 되게 잘 부르신다고 제가 들었거든요.
저도요.
네, 네.
너무 잘해서 송해 선생님이 따로 전화를 하신대요. 우리 한번 저 시청자분들께 한번 본인의 어떤 가창력 좀 뽐내주시죠.
아.
네, 알겠습니다.
예, 어떤 노래?
예.
아, 나오네요.
신라의 달밤인데.
오프닝 나오네요.
아, 신라의 밤이여 불사의 종소리 들려온다. 지나가는 나그네야 걸음을 멈추어라. 고요한 달빛 어린 그 옥상 기슭에서 노래를 불러보자. 신라의 밤 노래를.
와, 너무 잘 부르시네요.
와우.
감사합니다.
와.
네, 조명섭 씨 활동 응원하겠습니다.
네.
축하드립니다. 갑자기 부끄러워지네요, 제가. 하필 같은 곡을 불러가지고.
<laughs> 같은 노래 불렀네요.
그러니까요.
예.
그러게요.
아,
아, 다른 느낌이었어요.
네.
예.
많이 달랐네요. 네.
예.
네.
아, 근데 정말 예전에 그 축음기에서 나오는 그 음성이, 그죠?
그러게요.
예, 21살 우리 청년의 목소리에서 나왔어요.
예. 네.
앞으로의 활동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자, 핫이슈 하면 또 우리 손담비 씨하고 장동윤 씨가 빠질